너 왜 웃냐? 야! 나 지금 너, 너 지금 너 나 벌칙 받으려고 좋아하는 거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야!
기분 탓.
야! 네가 말해봐!
아니, 아니요.
네 했잖아!
두 번 하면 안 돼요.
어, 안 해? 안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항상 동경했던 비보이의 세계. 많은 걸 이뤄보고 싶지만 난 아직 부족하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도무지 뭘까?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 걸까? 이건가? 저건가? 그건가? 아닌 것 같아.
이봐, 자네. 네. 혹시 비보이를 꿈꾸고 있는가?
맞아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꼭 필요한 선생님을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네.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
그 선생님은 바로
바로
나야. 대단한 선생님을 모셔보겠네.
대단 선생님 나오세요!
나와주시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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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다르다. 와, 뭔가 이상하다. 와, 와, 와.
보여주세요, 선생님!
어, 예. 아, 이거 뭐야? 와! 저는 벌써 가르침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와, 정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ake It Dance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어, 찾아 헤맸던 이 비보잉의 어떤 근본, 진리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어, 그분을 모셨죠.
음, 어. 근본 모셨습니다.
Representing River Crew, 너리원!
헤이! 너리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리버스크루와 엠브이피에서 활동하는 비보이 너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를 이 브레이킹의 세계로 입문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음, 음.
입문.
되는데 저희가 앞에 살짝 꼼짝을 해봤죠. 그렇죠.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쉬운 춤이 아니잖아요. 너무 어려운 춤이고 사실 뭐 기술을 하는 걸 떠나서 이 브레이킹만의 어떤 맛과 멋을 내기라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렵죠. 어렵죠. 그죠, 그죠. 음.
음, 음.
짧은 시간 동안 배우긴 합니다만 어떤 부분 알려주실지.
음.
브레이킹이란 춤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을 때
네.
음.
어.
보여지는 top lock을 알려드릴 건데, 네, 또
탐락.
Top rock.
어.
top lock에서 이제 어느 정도 좀 깐지가 나야.
깐지, 아, 맞아요.
아.
그죠, 그죠.
중요해.
겐지.
네.
요즘 이 프리스타일 힙합 댄스를 하는 친구들이 락 댄스를 정말 많이
아, 그쵸, 그쵸.
아, 진짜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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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배우고 또 고다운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어, 네.
오늘 이 시간이 저희를 더불어서 댄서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
음. 음. 음.
자, 오늘 조금 애석하게도 우리 부갈루킨 형님께서 지금 무릎 부상이 있으셔서 오늘은 같이 하지 못하시고, 아, 관계, 아, 그럼 약간 학부모 학부모 네.
아, 네. 네. 그냥 관객의 오늘 입장으로, 예. 학부모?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브레이킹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진짜. 네.
정말 좋아해요.
네.
옛날에
잘해요, 그리고 잘해요.
잘해.
탑락 배틀도 나간 적이 있을 정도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로.
정말 좋아해서 오늘 너무 배우고 싶은데 애석하게도 네, 제 다리가 아쉽네요.
그니까. 네.
네, 저는 뒤에서 네, 아가리 파이터로서 네, 네.
아, 파이터로. 네. 아가리 파이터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점 좀 양해를 해주시길 강력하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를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알고 있을 너리원 탑락 포인트들을
네. 네.
어, 어, 오케이.
네.
알려드리면서 이제 그 포인트를 살리면 조금 간지를 챙겨갈 수 있다.
네. 아, 간지.
어,
챙겨가도록 하자.
오, 오늘 챙겨가는 시간이네.
꼭 챙겨가서 잊지 마시고, 잊지 마시고 여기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저쪽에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꼭 다, 어, 다 이렇게.
챙겨, 챙겨, 챙, 챙, 챙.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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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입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킥하고 백 스텝을 둘 건데요.
어,
하나 뒤로 차고 여기서부터 이제 네 번을 돌면서 짚어주는 거예요.
에, 에, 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셋, 오,
음,
오고 나서 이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넷까지.
네.
음,
필요한 포인트는 손을 어떻게 쓰느냐가, 저 같은 경우는 손을 맞춰서 쳐줍니다.
손, 어, 쳐주, 쳐주, 쳐주,
오.
네. 그리고 반대도
어.
손을 쳐줘야 돼요. 손을 쳐요.
퉁, 쳐, 퉁, 쳐, 퉁, 쳐.
하늘로, 하늘로. 그렇지.
그렇죠.
Yes.
어쩔 때는 이제 돌리죠.
어, 그럼 혹시 이런 거 되나요?
오.
아, 그죠, 그죠, 그죠.
묵찌빠
오.
<laughs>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타 장르 댄서분들도 이제 고다운이나 탑락에 좀 많이 관심을 가지시니까, 근데 저는
스타일이에요? 네. 네. 네네네.
음.
반대로 오히려 이제 타 장르에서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이어서
오.
어.
하나는 이제 부갈루에서 영향을 좀 받아서, 그래서 나와 있는 자리에서 이 다리가 돌고
오, 예. Boogaloo. Leg roll.
응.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감아서 던져주는.
어, 근데, 어,
오.
네.
어떻게.
어, 그쵸, 그쵸.
오.
또 하나는 이제 락킹 동작에서 이걸 뭐라 그러죠? 스플릿, 스플릿 동작인데, 저는 춤 스타일 자체가 좀 이렇게 흐르는 분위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비보이들이 하는 셔플이란 동작에서 이제 차주면서
스플릿. 네. 아, 야, 야.
오.
내려가는.
이야.
네, 그죠, 그죠, 그죠,
찾아줘요.
오, 이야.
그죠.
지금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동작입니다.
정말.
아, 그렇겠네요.
아, 예.
네.
무릎을 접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제일 하고 싶은 동작이네요.
아,
네.
아, 아니, 밸런스가 여기 없네. 계속 <laughs> 여기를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쓰는데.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이렇게 쓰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어떤 다년간의 노숙에서 나온 그 어떤 필이죠, 필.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후, 해, 해, 하, 짚고, 짚고, 감아서,
한 번 더 반대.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바로 짚고 감아서 이런 식으로.
나이스.
네.
어,
아까 그대로 가고 하고 왔을 때 차고 셔플 퉁퉁 퉁 이런 식으로.
네, 셔플, 쿵, 쿵, 어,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네.
오.
네, 잘하겠습니다. <laughs> 하나는 부갈루에서 영감을 받은 요 레그 롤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은 여기서 너 왜 웃냐?
그쵸, 그쵸.
<laughs> 짚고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보통 어떻게 끝나요? 아, 들어가면서
감고 해서 바로 고다운으로 내려오는.
고다운, 와, 너 왜 웃냐?
네.
아니 아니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
기분
기분 탓이야.
어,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Oh, Mickey, you're so fine, you're so fine, you blow my mind. Hey, Mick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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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ckey, hey, hey.
야! 나 지금 너 벌칙, 너 나 벌칙 받으려고 좋아하는 거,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야!
그러면 이제 이 모든 동작을 연결을 해서, 네, 처음에 너리원 탑락 원래대로 하나, 둘, 셋, 넷.
컨비네이션으로. 음.
하나, 둘, 셋, 넷.
하! 하!
찍고 감아서 빰, 쌍, 탕.
에, 하!
그 다음에 셔플, 스플릿, 쌍, 딴.
해, 불, 해, 에, 에, 으, 에, 하, 어.
오.
여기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렇게 잡아요?
어, 뭐 잡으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아, 잡으면 안 돼요.
왜요, 왜요? 아, 많이 잡던데?
아, 잡으면 안 돼.
아, 안 잡아요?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아, 막 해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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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가 말해봐.
아니, 아니요, 두 번 하면 안 돼요.
네가 했잖아. 아, 안 해? 안 해?
한 번만, 한 번만. 오늘 이 멋있는 너리원의 signature top lock과 오늘 함께 해본 이 멋있는 루틴을 우리 선생님을 한번 직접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네.
네. 멋있는 시그니처 루틴을 직접 아, 한번 선보이는 거죠. 네. 아, 시험 보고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고, 네. 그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아!
Come on, dance! Hey! Hey! 하! 하! 자! Hey! 봐봐요, 방금 선생님 봤죠? 선생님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안 잡던데요?
그거 봐요.
왜 앞에 그, 그 뭐예요? 이거 모스부호예요? 뭐예요?
<laughs> 모습 뭐.
그런
비보이들이 하는 비보이 스탠스라고도 하고 cool pose라고도 하는 이제 자연스럽게 팔짱 끼고 자신감을 드러내는 그냥 제스처 포즈 정도여가지고 각자 crew의 hand sign이라든지 그런, 예.
아, 어, hand sign. 아,
hand sign
예, 예.
reverse는 요게 있고, 어, 이런 게, 아, hand sign.
아까 모스부호 같은 게 이제 hand sign.
어, 컴온댄스의 hand sign.
Come on dance.
C, D.
C D C
<laughs> C, D.
어? This is cool pose, bro.
Cool pose, 오케이.
This is 어, one pose?
난 one pose. <laughs> 난 따뜻한 사람.
One pose? One pose!
어, 어, one, one pose.
One pose. One pose.
그래서 뭐 서서 하는 이런 cool pose, 이제 팔짱 끼는 동작으로 이렇게 있는 포즈도 있고, 뭐 무릎을 앉아서 이렇게 자신감 보여주는 자세도 있고, 그리고
음.
어, 뭐 이런 것도 있던데 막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제 그쵸 그쵸 이런 거는 이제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근데 확실히 이런 cool 포즈나 이 브레이킹 비보이 관련된 이런 포즈는 칠십, 팔십 년대 뉴욕 댄서들
음
그 당시.
그때 예, 잡지나 영상이나 이런 걸
응.
맞아요.
보면 그분들의 어떤 포즈,
아. 아우라. 어.
음 음, 음.
그냥 별거 아니지만 그냥 그 포즈 자체가 굉장히 멋있어요.
맞아요.
아, 맞아. 그 진한 뭔가 냄새가 있어.
그래서 이 포즈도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사실.
어. 음.
이런 모자도 약간 그냥 안 쓰고 약간 이렇게 써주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쓰고.
그러니까 요런 요런 느낌들이 좀 있더라고.
네.
그죠, 그죠.
이게 겐지 아닙니까, 선생님?
겐지죠,
약간 턱을 좀
겐지.
겐지.
내밀던데?
예. 그거는 이제 먹시라 그래서 이제 어떤 자신감을 표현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먹지?
예, 먹시라고 해서 이제 턱을,
뭐 어.
먹시.
네, 턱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오. 음. 어떤 포즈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또 cool 포즈, 뭐 또 어떤 다른 포즈?
그래서 뭐 이제 옛날에는 비보이들이 벨트에 name belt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두락이면 여기에
아, 맞아요, 맞아요.
멋있어.
두락이라고 써져 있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벨트를 보여주는 이런.
나 누구다?
어, 켄스윕 형님의 워크샵을 한번 들었던 적이 있는데
예.
예.
그때 선생님이 설명을 또 해주셨어요.
음.
후드를 쓰고 이름을 보여주고 나는 총이 없고 이런 스토리들이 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멋있어!
비보이들이 한 번씩 이제 주머니를 꺼내놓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꺼내놓잖아.
예, 그런 게 이제 나는 총이 없고 안전한 상태에서 이제 너네랑 춤을 추는 거야, 이런 거를
어, 맞아요.
이게 한국에서 배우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좀 이게 낯설 수
보여주는.
음,
있지만
그쵸, 낯설죠, 낯설죠.
음.
사실 이 문화를 좀 이해하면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은 그 뉴욕 쪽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사회가
그럼.
그쵸,
그쵸.
불안정하기도 했고
그쵸, 그쵸.
아, 과거에는 진짜 배틀하고 서로 죽이기도 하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다 여기 춤에 반영이 됐구나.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총은 쓰지 않는다. 우린 평화다.
음, 음,
해서 move 하기 전에 주머니를 보여주고 혹은 총을 바닥에 내려놓고
보여주고
음.
내려놓고.
그러고 move를 하고 약간 이런 제스처들이 있죠.
아, 이게 알고 보면 되게 멋있는 춤이네.
아, 엄청 멋있죠.
멋있는 거.
오늘 너리원 탑락을 하기 전에 저희가 미션처럼 앞에를 cool pose를 살짝
음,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해보고 그 다음 너리원 탑락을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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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죠, 좋죠.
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 멋진 너리원 선생님에게 배워본 이 멋있는 루틴을 우리 컴온댄스의 비보이 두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오씨케이로 간다 나 오늘.
알오씨케이?
어, 원래 엘오씨케이인데 락으로 락.
오, 두락.
오케이, 오케이.
오.
락으로 간다 간다.
두락, 두락.
락 돌아오고 간다.
어어, 어어.
오.
Oh yeah.
오, 좀 멋있.
Here we go, here we go. 비보이 두락. Woo! Hey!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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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둔, 아! Woo!
오, 마지막 cool pose까지. Nine, C, C, C,
C, bro?
C bro.
내 학점도 C.
Not vitamin C. Vitamin C, no. Come on, dance C. 어떻게 보셨나요?
아, 확실히 관심도가 있다 보니까, 브레이킹에 관한 관심도가 높다 보니까 제스처나 이런 데서 이제 어느 정도 깬지가 나오는 것 같아서 어, 대성, 대성공이지 않았나.
관심도가 음. 오, 야, 겐지 나온대 너. 오, 대성공. 자, 그렇다면 이 멋진 루틴을 너리와 두락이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 호, 호.
준비되셨나요? Let's get it.
Let's get it.
Music start! Reverse Crew! B-Boy ninety-one! Come on, dance! B-Boy DULOCK, let's go! Hey! Uh! Hey! Uh!
했다, 했다, 했다. 아, 항상 이게 굉장한 두려움이 동반이 되죠. 아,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열심히 했고, 땀이,
땀이 아주.
그러니까.
네.
아, 브레이킹이라는 춤은 어렵긴 해요.
음, 음. 근데 사실 여러분,
매력 있어.
맞아.
어, 처음 이 동작을 따라 하시기에는 사실 좀 무리가 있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 두락 같은 경우에는 또 현역 댄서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짬바가 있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는데, 예, 여러분들은 꼭 이 동작을 따라 하시기 전에 충분한 어떤 스트레칭과 예,
네. 네, 이게 있지만, 네. 웜업을.
그렇죠, 그렇죠.
웜업을 좀
네.
중요하죠.
하고 난 다음에 따라 하시어야 되지 않나.
그렇죠. 그래야 부상을 안 당하신다.
맞습니다. 예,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예, 우리 요새 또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예.
된다는 거. 아, 근데 오늘 수업 굉장히 저는 유익했던 것 같아요. 예.
너무, 너무 좋아.
예, 이, 이 겐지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그죠.
그러니까 특히나 겐지가 춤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음악 자체도 있었다.
예.
왜냐하면 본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얼마 안 됐어요. 한 네 달 전, 세 달 전.
네 달 전, 아, 따끈따끈한 거네, 이거는.
네네네. 따끈따끈한.
아, 그러니까 이게 모든 상황 속에 너리원이 있었다. 네.
오.
그쵸, 그쵸,
너리원을 여러분들이 듣고 봤다.
그쵸.
오늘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멋있는데?
아, 너무 좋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았던 게 오늘 뭐 동작들도 배웠지만 이 비보이 culture, breaking culture와 힙합 근간에 있는 어떤 역사적인 부분, 문화적인 어떤 냄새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지 않았나.
음, 음, 음.
사실 타장르 배틀은 막 그렇게까지 막 공격적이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 브레이킹은 왜 저렇게 공격적일까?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 이게 문화 근간에 다 그럴 만한 이유들이 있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생사를 걸고 했구나, 이 사람들이.
맞아요, 맞아요.
그런 점들을 알아가실 수 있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소감 한 말씀.
아, 일단 두 분의 명 엠씨를 확실히 느끼고 가는 좋은 날이었습니다. 어, 흐름 하나 끊기지 않고 너무 술술술 넘어가가지고,
아, 마무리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제가 그거 캐치하느라 지금 정신없이 흘러갔는데 덕분에 너무 즐겁게 놀다 가는 것 같아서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 네, 네.
오늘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꿈을 이루셨나요?
저는 이제 우는 일밖에 안 남았죠. 아, 감명을 받아가지고.
아,
아, 굉장히 이 안에 드라마도 있었죠.
그쵸.
처음에는 많이 우시잖아요. 정말 비브이디피라든지.
그쵸. 아, 아니요. 웃는 Make it dance.
자, 오늘 이렇게 메이크 댄스 리버스크루를 대표하고 요즘 정말 핫한 섹시 가이 너리원과 함께 해왔습니다.
음. 음.
사실 이 모든 춤들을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생동감 있고 즐거우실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해서 앞으로도 함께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Yes, yes, yo.
자, 그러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춤들을 다루는 저희 컴온댄스 너리원과 함께한 시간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즐거웠습니다.
끝으로 잊지 말아야 될 거 있죠?
네네네. 뭐였죠? 그 네 글자 조...
컴온댄스 조떼꾸알 꼭 가시기 바랍니다.
어, 네가 하니까 되게 거칠다, 야.
발음이 아주 괜찮네요.
조, 종태꾸알을 꼭 해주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땡땡. 아하.
감사합니다.